마가복음, 마가복음, 요한복음 셋.
요한복음 고린도전서 넷.
마가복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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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한복음 하나.
요한복음 빨리 가야지. 고린도전서 넷. 안녕하세요, 중등부 친구들. 이천이십일 년 예수님을 닮고 닮아가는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 위해 말씀 마라톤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우와! 앞서 즐겁게 게임을 하던 선생님과 친구들의 모습처럼 우리 모두 중등부 친구들이 성경과 친근해져서 올 한 해 즐겁게 성경 일독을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. 말씀 마라톤은 성경을 빨리 읽거나 많이 읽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닙니다. 중등부 친구들 간의 경쟁을 부추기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. 실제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완주하는 것처럼 우리 중등부 친구들 모두가 각자의 능력에 맞게 성경을 읽으며 몰랐던 것들도 알게 되고 궁금한 것들은 선생님께 질문을 하면서 성경 읽기에 재미를 느끼고 더 나아가서는 성경 읽는 습관을 몸에 익히는 것이 이번 말씀 마라톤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. 또한 성경 일독을 함으로써 진정한 강림교회의 세례교인이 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.
주중엔 세 장, 주말에는 다섯 장을 읽습니다. 정해진 양을 다 못 읽었을 경우엔 마지막 읽었던 곳에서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. 말씀 마라톤은 성경책을 읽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. 부득이한 경우 담임 선생님과 조율하여 어플이나 음원을 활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성경을 읽는 순서는 각 반의 담임 선생님과 의논하여 반별로 읽는 곳을 정하시면 됩니다.
매월 백 장을 읽으면 일만 원 상당의 상품이 지급됩니다. 그렇다면 일 년 동안 모두 열두 번의 상품이 있는 거겠죠? 하프 완주로 육 개월간 완주를 한 학생들에게는 특별히 이만 원 상당의 상품이 지급됩니다. 그리고 십이월까지 빠지지 않고 완독하여 일독을 한 학생들에게는 삼만 원 상당의 상품이 지급됩니다.
학생들은 성경을 읽고 난 후 담임 선생님에게 카톡이나 문자를 통해 읽었던 진도를 보냅니다. 또는 성경 읽기표에 자신이 읽었던 부분을 체크하면 됩니다.
학생들이 한 주간 읽은 성경 진도를 선생님께 보내면 선생님들께서는 각 학생별로 성경 읽기표를 작성합니다. 그리고 중등부실에 설치된 말씀 마라톤 게시판을 통해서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성경 읽기 진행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중등부 친구 여러분,
우리 다 함께 말씀 마라톤을 완주합시다.
하나, 둘, 셋! 완주합시다!
중등부 친구들 말씀 마라톤에 꼭 참여해 주시고 또 십이월 마지막까지 꼭 완주할 수 있도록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